자, 저희는 지금부터 사자상을 보러 갑니다.
사자, 사자. 이게 헐떡인가요? 아, 큰일 났다. 잠깐만. 쥐 났어. 잠깐만.
이게 헐떡고개의 위험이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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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잠깐만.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저 등에 쥐가 나가지고요.
어디 지났어, 어디?
여기요. 안 돼, 형은 안 돼.
여기가 제 홈그라운드라고요. 더티슈의 시작을 함께한 동아리방이
아, 저기 학생회관.
학생회관이 저기 있습니다.
저기 7층 건물이거든요? 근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근데 저희 동아리방이 7층에 있어요.
악기는 어떻게 움직여요?
수동으로.
아, 진짜요?
인력으로 그냥 드럼도 다. 네.
더티슈 실력이 여기서 나왔구만. 와, 잘 그렸다.
문과대학이요, 문과대학.
근데 저걸 어떻게 그려요?
아는 사람 클라이밍 잘해서 저기.
아, 클라이밍으로.
그분이.
자, 지금 저희가 어디냐면
평화의 전당에 왔습니다. 이야! 어?
저기 사자상.
저희 혹시 올라가도 돼요?
저기 올라가면 이제 연애할 수 있다.
네. 우와! 우와! 야, 사자 왜 이리 잘생겼냐?
사자가 오, 잘생겼다.
저희 어디 가요, 근데?
지금 저기 저 건물.
저 건물이 뭐예요?
스페이스 21이라고.
네.
왼쪽에 있는 건 한의대, 오른쪽에 있는 건 자연과학대.
형이 자연과학대에서 지리학과 풍수지리를 배웠나요?
지리학과. 정치지리학과도 있어가지고 이제 정책 내는 거, 지리 관련.
그럼 정치인이 될 수 있나요?
정치 될 수 있지.
어, 진짜요? 될 생각 있나요? 거리 되게 예쁘다.
여기 예쁘지?
넷이서 사진 찍자.
근데 원래 저 계단 밑에서 찍는 게 좀
아, 그래요?
웅장해.
요쯤? 우리 3라운드 합격 기념.
3라운드 합격 기념.
상현아.
아, 진짜요?
진원이가 요즘 너 때문에 지능 떨어지는 것 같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원래부터 제가 그런 사람들만 모은 거예요.
자사고 다녔어?
저희 만약에 저희 멤버 바꾼다고 치면은 누굴 가장 바꾸고 싶으세요?
상현 씨는요?
저요? 저 일단 제가 더티슈로 올 것 같아요. 대신 종호 형 나가야 돼.